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 여호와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하라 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고 주를 찬양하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그들은 완전한 길을 주목합니다. 완전한 마음으로 자기 집안에서 행하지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미워하고 붙들지 않지요. 그들은 사악한 마음이 떠나기를 바라며 악한 일을 알지 않게 되기를 기도하지요. 이웃을 헐뜯지 않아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는 용납하지 않지요. 그리스도의 인자 되심과 하나님의 정의를 노래합니다. 그들은 땅에 관한 충성된 자들과 함께 살지요. 그들이 아침마다 하는 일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는 것이지요. 나는 그들과 어떤 차이가 있나요? 이 말씀을 그리스도 십자가에 서서 우리에게 적용해 볼까요? 그리고 말씀에 합당하지 않는 내 인격을 부정하다 외쳐요. 문둥병자가 자기를 향하여 부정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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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친 것처럼요. 이제 우리는 시인이 말하는 말씀이 내 심비에 새겨지기를 바라며 우리 주님 십자가에 서서 머물러요. 마침내 말씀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으로 인도하여 우리 이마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치실 때까지 그리스도 십자가로 선상에서 떠나지 말고 이 길을 걸어가요. 그날이 오면 우리는 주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만나 영광집이 될 테니까요. 힘을 내요. 여호와의 니시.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하라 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나를 따르리로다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